1200만 관중 시대, 최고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한국 프로야구. 여기에는 투수의 강력한 투구나 타자의 호쾌한 타격도 기여했지만요. 이들에게 힘을 주는 응원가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응원가 한 사람이 불렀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응원가를 제일 많이 부른 락커 황석빈입니다.
그동안 부른 응원가만 무려 250곡 정도라는 황석빈 씨. 처음엔 우연한 계기로 시작했다는데요.
친하게 지내는 보컬 동생이 아시는 그 작곡가 형님이 응원가를 하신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가이드를 부르러 갔는데 그걸 구단 쪽에 이제 보낸대요. 이게 LG의 민족의 아리아, 서울의 아리아였습니다.
당시 늦가기 실용음악 전공생이었던 그는 첫 등판한 녹음실에서 스트라이크 판정을 좀처럼 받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제가 그렇게 노래를 똑똑하게 잘 부르지 못했어요. 힘으로만 이렇게 부르려고 하고.
하지만 가수라는 직업의 출발선이라고 생각하며 연습에 연습을 거듭했고요. 투수들이 구종을 추가하듯 요령과 기술이 나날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14년간 7개 팀의 러브콜을 받으며 가장 많은 응원곡을 부른 가수라는 타이틀도 얻었는데요. 그래서 황석빈 씨가 부른 노래만으로 그의 최애 응원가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해봤습니다.
소크라테스. 애정은 서울의 아리아인데 NC, Together NC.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우리의 함성을 하나로 모아.
NC. <laughs> Together NC입니다.
오, 오, 투게더 씨. 본인이 부른 250곡 중에 사실상 베스트로 지금 뽑으신 건데 왜 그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민족의 아리아라고 해야 되는데 너무 편애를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또 NC에 최근에 라이브를 한번 갔던 적 있잖아요. NC 팬들의 어떤 환호성과 제가 부르면서의 전율을 오랜만에 느끼게 해준 곡이 Together NC예요.
응원가에도 팀별로 특유의 스타일이 있다고 합니다.
LG는 진한 전율과 감동이, 여운이 굉장히 중시된 응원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고, 한화는 느낌이 귀엽고 팝스럽고 단장님 특유의 어떤 냄새가 조금 있고, 삼성 라이온즈는 약간 무겁고 무서운 것 같다가도 그거를 좀 재치있게 풀어내는 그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고, NC 다이노스는 정말 노래가 락적이에요. 응원가적인 느낌도 있는데 세련된 락, 그냥 난 헤비메탈을 부를 거야 라는 마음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KT 위즈는 그냥 정말 노래를 다양하게 만들거든요. 무거운 것도 있고 밝은 것도 있고 대체적으로 좀 노래가 높아요. 기아는 민족성이 굉장히 있는 듯한 느낌의 응원가가 많아요. 소리의 본고장이라서 그런가? <laughs> 두산은 굉장히 군가였어요. 떼창의 어떤 전투적인 느낌들.
이렇게 많은 응원가를 부르는 가수의 최애팀도 궁금해지는데요.
지금은 팬을 갖고 있지 않고요. 내가 어디에 소속된 팬이다 라고 하면은 그 구단만 아주 최선을 다해서 부를 가능성이 높죠.
대신 응원가 가수를 하기 전 응원하던 팀은 있다고 해요.
사실 군 시절에 좋아했던 구단은 롯데였습니다. 이제 제 맏형이 부산에 사는 그 친구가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같이 보다 보니까, 네, 그때 이후로 제가 또 서울 사람이잖아요. 롯데와 멀어지는 사이에 응원가 가수가 돼버렸네요.
그럼 잠시 응원가 가수가 작업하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구단에서 의뢰한 응원가가 작곡가 편곡 등을 거치고 나면 황석빈 씨가 녹음하게 되는데요. 이후 세부적인 수정을 거쳐 우리 앞에 공개된다고 합니다. 신인 시절 한 곡당 몇 시간은 걸렸던 녹음 작업이 지금은 빠르면 15분 만에 마무리된다는데요. 여전히 쉽지 않은 부분도 있다고 해요.
구호 녹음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1번 타자! 이런 거를 계속 해야 돼. 제가 몇 년 전에는 너무 많이 해서 생애 처음으로 목이 나간 적이 있어요.
또 수입이 일정하지 않다 보니 회사 생활이나 카페 창업 등을 경험하며 음악인 대신 제2의 인생을 살까도 고민했다고 합니다.
응원가가 없었으면 사실 음악을 지금 좀 일찍 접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보컬을 녹음할 장소도 없었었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또 앨범도 계속 낼 수 있었던 어떤 힘이 됐죠. 끈이었죠.
어느덧 한국 야구 응원가의 상징으로 거듭난 황석빈 씨. 또 다른 목표도 생겼다는데요.
1200만 명이 제 목소리를 그래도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막상 제가 음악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어떤 앨범들이나 그런 노래들은 잘 몰라요. 아, 내가 좀 더 나를 조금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부터 조금 들었죠.
그가 야구 팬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앞으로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응원가 부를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처럼 1200만, 4000만 관중 전체가 이제 KBO를 즐기는 날이 올 때까지 한번 모두 함께 응원해 봅시다. 화이팅!
황석빈 씨가 부른 응원가 중 여러분의 최애 응원가는 뭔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LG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무적 LG.